할렐루야. 오늘도 예배 자리 가운데 나오신 여러분 모두에게 하나님의 귀한 은혜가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오늘 말씀은 창세기 이십이 장입니다.
이십이 장. 그 일 후에 하나님이 아브라함을 시험하시려고 그를 부르시되
아브라함아,
하시니 그가 이르되
내가 여기 있나이다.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네 아들 네 사랑하는 독자 이삭을 데리고 모리아 땅으로 가서 내가 네게 일러준 한 산 거기서 그를 번제로 드리라.
아브라함이 아침에 일찍이 일어나 나귀의 안장을 지우고 두 종과 그의 아들 이삭을 데리고 번제에 쓸 나무를 쪼개어 가지고 떠나 하나님이 자기에게 일러주신 곳으로 가더니 제삼 일에 아브라함이 눈을 들어 그곳을 멀리 바라본지라. 이에 아브라함이 종들에게 이르되
너희는 나귀와 함께 여기서 기다리라. 내가 아이와 함께 저기 가서 예배하고 우리가 너희에게로 돌아오리라.
하고 아브라함이 이에 번제나무를 가져다가 그의 아들 이삭에게 지우고 자기는 불과 칼을 손에 들고 두 사람이 동행하더니 이삭이 그 아버지 아브라함에게 말하여 이르되
내 아버지요.
하니 그가 이르되
내 아들아, 내가 여기 있노라.
이삭이 이르되
불과 나무는 있거니와 번제할 어린 양은 어디 있나이까?
아브라함이 이르되
내 아들아, 번제할 어린 양은 하나님이 자기를 위하여 친히 준비하시리라.
하고 두 사람이 함께 나아가서 하나님이 그에게 일러주신 곳에 이른지라. 이에 아브라함이 그곳에 제단을 쌓고 나무를 버려놓고 그의 아들 이삭을 결박하여 제단 나무 위에 놓고 손을 내밀어 칼을 잡고 그 아들을 잡으려 하니 여호와의 사자가 하늘에서부터 그를 불러 이르시되
아브라함아, 아브라함아
하시는지라. 아브라함이 이르되
내가 여기 있나이다.
하매 사자가 이르시되
그 아이에게 네 손을 대지 말라. 그에게 아무 일도 하지 말라. 내가 내 아들 내 독자까지도 네게 아끼지 아니하였으니 내가 이제야 네가 하나님을 경외하는 줄을 아노라.
아브라함이 눈을 들어 살펴본즉 한 숫양이 뒤에 있는데 뿔이 수풀에 걸려 있는지라. 아브라함이 가서 그 숫양을 가져다가 아들을 대신하여 번제로 드렸더라. 아브라함이 그 땅 이름을 여호와 이레라 하였으므로 오늘날까지 사람들이 이르기를 여호와의 산에서 준비되리라 하더라.
여호와의 사자가 하늘에서부터 두 번째 아브라함을 불러 이르시되
여호와께서 이르시기를 내가 나를 가리켜 맹세하노니 내가 이같이 행하여 내 아들 내 독자도 아끼지 아니하였은즉 내가 네게 큰 복을 주고 네 씨가 크게 번성하여 하늘의 별과 같고 바닷가의 모래와 같게 하리니 네 씨가 그 대적의 성문을 차지하리라. 또 네 씨로 말미암아 천하 만민이 복을 받으리니 이는 네가 나의 말을 준행하였음이니라 하셨다.
하니라. 이에 아브라함이 그의 종들에게로 돌아가서 함께 떠나 브엘세바에 이르러 거기 거주하였더라. 이 일 후에 어떤 사람이 아브라함에게 알리어 이르기를
밀가가 당신의 형제 나홀에게 자녀를 낳았다.
하였더라. 그의 맏아들은 우스요 우스의 형제는 부스와 아람의 아버지 그므엘과 게셋과 하소와 빌다스와 이들랍과 브두엘이라. 이 여덟 사람은 아브라함의 형제 나홀의 아내 밀가의 소생이며 브두엘은 리브가를 낳았고 나홀의 첩 르우마라 하는 자도 데바와 가함과 다하스와 마아가를 낳았더라.
아브라함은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고향인 갈대아 우르를 떠난 지 이십오 년이 흘러서야 그가 백 살이 되었을 때 비로소 약속한 자녀, 즉 이삭을 얻게 되었습니다. 이삭을 낳은 후 이스마엘과 하갈까지도 내보내게 된 아브라함의 노년은 이제 평화롭게 흘러가는 것 같이 보였습니다. 하지만 그런 아브라함에게 어느 날 하나님의 음성이 들려옵니다. 일 절에서 이 절입니다. 그 일 후에 하나님이 아브라함을 시험하시려고 그를 부르시되 아브라함아 하시니 그가 이르되 내가 여기 있나이다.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네 아들 네 사랑하는 독자 이삭을 데리고 모리아 땅으로 가서 내가 네게 일러준 한 산 거기서 그를 번제로 드리라. 우리는 이것이 하나님의 시험이라는 사실을 이미 알고 있어서 조금 느긋한 마음으로 이 말씀을 읽을 수가 있지만 그런 하나님의 의도를 알지 못했을 아브라함의 입장에서는 정말 말 그대로 청천벽력 같은 소리가 아닐 수 없었을 겁니다.
이와 같이 성도에 대한 하나님의 시험이라고 하는 것은 정말 예기치 않게 찾아옵니다. 그리고 대개 그 시험은 아브라함과 같이 모든 것이 잘 풀리는 것 같은 그런 형통한 때에 찾아오곤 하지요. 이렇게 하나님의 시험이 예기치 않게 또는 형통할 때 찾아오는 이유는 무엇일까요? 그것은 그 사람의 믿음을 가자, 확인해 볼 수 있는 가장 적절한 때이기 때문입니다. 사람은 꼭 모든 것이 잘 풀리고 형통할 때 믿음이 약해지고 교만해지기가 쉽기 때문이죠. 그러니 이럴 때 주어지는 시험은 그 사람의 진짜 믿음을 평가할 수 있는 기준이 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의 시험이 언제라도 임할 수 있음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우리가 하나님으로 인해 형통한 삶을 누리고 있을지라도 우리가 쉽게 교만해지거나 믿음이 식지 않도록 언제나 깨어서 기도하는 일에 힘쓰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자, 자신의 하나뿐인 아들 이삭을 번제로 드리라는 이 명, 엄청난 명령을 들은 아브라함은 어떤 생각이 들었을까요? 모르긴 해도 아브라함은 그 머릿속이 엄청나게 복잡하고 수많은 고민이 들었을 것 같습니다. 하지만 아브라함의 그 고민은 오래가지 않았습니다. 삼 절입니다. 아브라함이 아침에 일찍이 일어나 나귀의 안장을 지우고 두 종과 그의 아들 이삭을 데리고 번제에 쓸 나무를 쪼개어 가지고 떠나 하나님이 자기에게 일러주신 곳으로 가더니 제삼 일에 하나님 아브라함이 눈을 들어 그곳을 멀리 바라본지라. 이 말씀을 보면 하나님의 말씀에 대한 아브라함의 반응이 아주 즉각적이었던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아브라함은 바로 다음날 아침 일찍 일어나 두 종과 아들과 함께 번제에 쓸 나무를 가지고 제사를 드리러 출발했습니다. 아브라함이 머물던 브엘세바에서 하나님이 일러주신 모리아 산까지는 약 백 킬로미터 정도 거리가 됩니다. 처음에 어떤 마음을 먹었던 그 모리아 산까지 가는 삼 일의 여정은 그가 얼마든지 마음을 고쳐먹고 브엘세바로 돌아갈 수도 있는 그런 긴 시간이었죠. 그 삼 일 동안 아브라함의 마음속에는 엄청난 이 싸움이 벌어지고 있었는지도 모릅니다. 그러나 그 마음이 어쨌든 아브라함은 결국 삼 일 길을 묵묵히 걸어 하나님이 지시하신 모리아산에 도착하게 됩니다. 어쩌면 하나님은 삼 일의 여정 동안 아브라함의 마음이 일관되게 유지되었는지 혹시 변하지는 않았는지 보고 싶으셨는지도 모릅니다. 그러나 아브라함은 이삭이 태어나기까지 지금까지의 출생 과정과 또 갈대아 우르에서부터 시작해서 지금까지 그와 동행하신 하나님의 역사하심을 굳게 믿었기 때문에 끝까지 하나님께 순종하며 끝까지 걸었던 것이죠.
이와 마찬가지로 우리가 믿음으로 살아가는 성도라고 한다면 때로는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의 판단과 기준으로 이해할 수 없는 것이라 할지라도 하나님의 선하심과 하나님의 능력을 믿고 즉각적으로 그리고 끝까지 순종해야 할 줄 믿습니다. 자, 이제 두 종은 산 아래에 있고 아브라함과 이삭 둘이서 이 번제 쓸, 번제에 쓸 나무를 가지고 산으로 올라갑니다. 자, 그런데 아들 이삭이 아버지에게 묻죠. 이삭이 그 아버지 아브라함에게 말하여 이르되 내 아버지여 하니 그가 이르되 내 아들아 내가 여기 있노라. 이삭이 이르되 불과 나무는 있거니와 번제할 어린 양은 어디 있나이까? 아브라함이 이르되 내 아들아 번제할 어린 양은 하나님이 자기를 위하여 친히 준비하시리라 하고. 뭔가 아무래도 이상했는지 아들 이삭이 아버지에게 묻습니다. 아버지, 불과 나무는 있는데 번제할 어린 양은 어디에 있나요? 사실 그 양은 없고 이삭 바로 자기가 그 제물이었는데 말이죠. 그런데 아브라함은 어, 번제할 어린 양은 하나님이 자기를 위해 친히 준비하실 거야 라고 대답합니다. 하나님이 자기를 위해 준비하신다. 여기에서 바로 우리가 잘 아는 여호와 이레라는 말이 등장하죠. 아브라함이 이삭에게 거짓말을 한 것일까요? 아마 그건 아닐 겁니다. 다만 아브라함은 하나님께서 이 문제를 그의 뜻 가운데서 가장 선한 방법으로 이루실 것이라는 하나님의 인도하심과 보호하심에 대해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솔직히, 솔직히 어떻게 될지 모르겠지만 어쩌면 이삭을 진짜 죽여야 할 수도 있겠지만 어쨌든 내가 하나님의 말씀에 온전히 순종하게 되면 하나님이 가장 좋은 길을 찾아주시겠지. 인도해 주시겠지. 히브리서 십일 장 십구 절 말씀을 참조, 참조해 보자면 이삭이 혹시 죽더라도 하나님이 다시 살려주실 거야 라고 하는 그런 마음으로 아브라함은 아들에게 대답을 했던 것입니다. 나중에 보면 하나님께서는 아브라함이 확신했던 것처럼 정말 이삭을 대신한 숫양 한 마리를 실제로 준비해 놓으셨던 것을 볼 수가 있죠. 성도 여러분, 우리도 때로는 감당하기 어려운 시험을 만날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그 가운데서도 하나님은 우리를 가장 선한 길로 인도해 주시고 우리에게 가장 좋은 것을 예비하시고 준비해 주시는 분이라는 사실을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그것을 기억하면서 오늘도 우리가 주님을 변함없이 믿고 순종하며 따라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마침내 하나님이 일러주신 장소에 도착한 아브라함은 그곳에 제단을 쌓고 나무를 버려놓았습니다. 그리고 주저함 없이 아들 이삭을 결박하여 제단 나무 위에 올려놓고 칼을 들어 아들을 찌르려고 했습니다. 그때 하늘에서 하나님의 음성이 들려옵니다. 십일 절에서 십이 절입니다. 여호와의 사자가 하늘에서부터 그를 불러 이르시되 아브라함아, 아브라함아 하시는지라. 아브라함이 이르되 내가 여기 있나이다 하매 사자가 이르시되 그 아이에게 네 손을 대지 말라. 그에게 아무 일도 하지 말라. 내가 네 아들 네 독자까지도 네게 아끼지 아니하였으니 내가 이제야 네가 하나님을 경외하는 줄을 아노라. 하늘에서 아브라함을 부르는 목소리는 아마 우리가 읽은 것보다 훨씬 더 다급했을 것입니다. 아브라함아, 아브라함아! 어떤 유대인 학자들은 이 상황에서 제일 놀란 것이 아브라함도 이삭도 아닌 바로 하나님이셨을 거라고 그렇게 말하죠. 하나님의 그 다급한 목소리에서 우리는 시험 출제자를 당황하게 만드는 아브라함의 모습을 봅니다. 아브라함은 하나님의 말씀에 정말 진지하게 순종해서 이삭을 정말로 죽여 제물로 바칠 생각을 하고 있었던 것이죠. 아브라함이 진짜 이삭을 포기하고 죽이려 했던 그 제스처는 그저 단순한 행동이 아니었습니다. 거기에는 아주 중요한 고백이 담겨져 있었습니다. 그것은 무엇이냐면 하나님이 주신 복이 아니라 바로 하나님이 나에게는 더 소중하고 중요한 분이라는 아주 결정적인 고백이었죠. 이삭은 분명히 하나님이 이 아브라함에게 약속하신 가장 큰 축복이자 선물이었습니다. 그러나 한편으로 하나님이 아브라함을 시험하시려고 했던 이유 중 하나는 과연 아브라함이 어느 쪽을 더 사랑하고 어디에 더 집중하고 있는지 궁금해서였습니다. 하나님인지 아니면 하나님이 주신 선물인지 말이죠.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을 더 사랑하는 것처럼 말하면서도 사실상 하나님이 주신 선물과 축복에 더 집중하곤 합니다. 우리에게 복을 주시는 이유는 그것을 통해서 하나님을 더 사랑하기를 바라서인데, 우리는 하나님이 주신 복에 더 집착한 나머지 그만 하나님을 외면해버리는 경우가 너무나 많았던 것이죠. 하지만 이번 시험을 통해서 아브라함은 자신의 지향점이 어디에 있는지 분명히 고백했습니다. 분명히 인간적으로 봤을 때 이 이삭이라는 존재는 나의 목숨과도 바꿀 수 있는 너무나 귀한 존재였겠지만 아브라함에게 있어서 하나님은 목숨과도 바꿀 수 없는 더 귀하고 소중한 분이라는 그런 고백이었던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의 말씀이라고 한다면 내게 주신 이 축복, 이삭마저도 다시 돌려드릴 수 있다고 하는 그 고백. 이것이 바로 아브라함이 하나님께 보여드린 고백이었던 것입니다. 하나님은 아마 이러한 아브라함의 행동에 너무나 놀라면서도 너무나 감동하셨을 겁니다. 그래서 십칠 절, 십팔 절 말씀을 통해 다시 한번 그에게 큰 복을 주실 것을, 더 나아가 그의 씨로 인해 천하 만민이 복을 받게 될 것을 약속하고 계시죠. 아브라함이 보여준 모습과 같이 우리는 복에 집중하는 것이 아니라 복을 주시는 분, 즉 하나님께 더욱 집중해야 할 줄 믿습니다. 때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복을 도로 빼앗아 가시는 것처럼 느껴지는 때가 있다 하더라도 복을 주시는 분도 하나님이시요, 그것을 가져가시는 분도 하나님이십니다. 나에게는 그 무엇보다도 하나님이 가장 귀하고 소중합니다. 라고 고백하면서 아브라함과 같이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며 나아갈 수 있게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그럴 때에 가장 좋은 길로 우리를 인도하시는 하나님의 역사를 경험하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합심기도 제목을 함께 읽겠습니다. 하나님, 우리에게 주신 축복보다 그 복을 주신 하나님을 더욱 사랑한다고 고백하는 우리가 되게 하옵소서. 여호와 이레, 가장 선한 길로 이끄시고 준비하실 하나님을 믿고 순종하게 하옵소서. 성령의 뜨거운 역사로 예수님을 믿고 따르는 구원과 생명의 시간을 살게 하시고 매일 한 시간 기도, 온라인 속회, 복받는 매일 한 시간 성경 읽기와 함께 주와 동행하는 삶을 살게 하옵소서. 코로나가 사라지게 해주시고 모든 성도들의 가정과 자녀들과 일터와 사업장이 다 복을 받게 하옵소서. 함께 합심해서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이 예배의 시간을 통해, 말씀의 시간을 통해 주님의 뜻을 알아가게 하심을 감사드립니다. 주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축복보다 그 복을 주신 하나님을 우리가 더욱더 사랑한다고 고백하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브라함과 같이 정말 여호와 이레 하나님께서 준비하실 것임을 알고 가장 선한 길로 우리를 이끄실 하나님을 믿고 순종하며 나아가는 우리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주여, 성령의 뜨거운 역사로 예수님을 믿고 따르는 구원과 생명의 시간을 온전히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시고, 우리가 매일 한 시간 기도, 복받는 매일 한 시간 성경 읽기를 통해 주님의 뜻을 알아가게 하시며 온라인 속회를 통해 늘 주와 동행하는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주님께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주여, 코로나가 속히 사라지게 하시고 모든 성도들의 가정과 자녀들과 일터와 사업장마다 복을 받게 하여 주셔서 여러 가지 어려움 상황 가운데서도 우리가 아버지 하나님 주님을 더욱더 믿고 의지하며 나아갈 때에 주님께서 우리에게 가장 좋은 것으로 인도하시는 주님을 아버지 하나님 경험할 수 있는 그런 귀한 우리 믿음의 자녀들 되어질 수 있도록 주님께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주님께서 오늘 하루도 주님께서 인도하여 주시고 함께 하실 것을 믿습니다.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